3번입니다. 세 다항식이 주어졌는데요. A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2x의 세제곱에 플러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요. B라고 하는 애가 3x의 제곱에, 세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5가 됩니다. C라고 하는 걸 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됐죠? 자, 이럴 때 우리한테 계산하라고 하는 건 뭐죠? A 빼기 2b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3c 마이너스 a 얘를 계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여기 있는 이 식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건 우리가 당연한 거죠. 그래서 얘 계산하면 한번 볼까요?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, 플러스 a, 2a 됐죠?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그냥 2b네요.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3c네요. 뭐가 더 계산되진 않고 그냥 이대로 정리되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계산을 다시 해보면 이쪽에다가 두 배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2a 하죠. 두 배 하니까 4x의 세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. 산수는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. 틀리기 딱 좋으니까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입니다. 마이너스 2b를 하죠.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x의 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를 하면 플러스 얼마가 되냐면 4x가 되고 마이너스 10이 되네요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c니까 마이너스 3c를 하게 되면 3x의 세제곱이 되고 3x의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3이 되네요. 이렇게. 괜찮나요? 그대로 차수는 차수대로 이렇게 좀 맞춰서 썼습니다. 그리고 나서 내가 계산해야 되는 게 결국 얘니까 얘들끼리 싹 다 뭐 하면 되겠나요? 더해주면 되겠네요. 그렇죠? 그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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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니까 얼마가 되냐면 x의 세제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할 게 없네요. 플러스 2x의 제곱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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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더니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나요? 실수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답은 몇 번인가요? 네, 1번입니다. 이렇게 확인하죠.